안녕하세요. 김주형의 골든타임의 마스터 트레이너 김주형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어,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나 어, 메일을 통해서 받은 운동 질문 중에서 몇 가지를 좀 꼽아봤는데요. 어, 좀 제일 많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그 군대에서 몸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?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좀 효과적일까요? 이제 그런 질문을 좀 많이 받았는데요. 어, 일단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알오티씨 총동문회 체육대회 가서 이제 좀 그 장교 후보생 분들을 좀 많이 어, 만나고 왔거든요. 근데 많이 만나고 왔는데 이게 좀 운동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리고 실제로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서 아, 진짜 이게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구나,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일단 제일 제가 그때 가서 느꼈던 것 중에 음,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너무, 그러니까 몸이 좋아지고는 싶은데 운동에 대해서 아는 정보가 어, 너무 없거나 혹은 이제 좀 잘못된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거나 이제 그 두 가지 경우가 가장 많았었거든요. 근데 일단 군대에서 몸을 키울 수 있는 방법, 일단 사회에서 운동하는 게 아니니까 지극히 좀 제한적일 수 있죠. 그렇다 보니까 운동 방법도 그렇고 또 시기도 그렇고 좀 한정적인 조건에서 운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어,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요, 운동하고 식이는 이게 하나의 개념이 아니라 약간 좀 별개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식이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량을 충분하게 섭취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좀 어렵죠. 뭐 닭가슴살을 뭐 계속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계란을 왕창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, 그럴 때는 프로틴 파우더, 그러니까 단백질 보충제를 좀 적극적으로 좀 드시는 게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일단 단백질 보충제는 일반적으로는 식간에 먹는 게 기본이고, 뭐 운동 후에 먹든지 아니면 기상시에 먹든지 이게 가장 일반적인 섭취 방법인데, 어, 프로틴도 잘 아시겠지만 요즘은 좀, 좀 세상이 좋아져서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. 그래서 탄수화물하고 단백질 비율이 좀 적당하게 섞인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식간에도 먹지만 이제 식사를 할 때도 좀 식사를 하고 나서 그 프로틴 파우더를 같이 좀 먹어준다든지. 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요, 뭐 열량 섭취가 될 수도 있고요, 영양 섭취가 될 수도 있는데, 그 제가 들은 얘기 중에서 좀 가장 좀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체격이 커지고 싶고 몸이 좋아지고 싶으니까 뭐 초코파이를 막 열 개씩 사가지고 하루에 한 박스씩 먹고 이제 그런 이야기도 좀 들었는데, 사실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일단 어, 군대에서 식사를 하면은 밥이 나오잖아요. 그쵸? 이제 거기에 있는 밥을 먹고, 그리고 부식 같은 것도 조금씩 챙겨 먹으면서 단백질 섭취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프로틴 파우더를 조금 더 먹는다든지 이제 좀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고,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이면 이제 좀, 좀 shaping해지고 싶잖아요. 그러면 그런 분들은 밥을 조금 줄인 상태에서, 예, 밥을 조금 덜 먹고 전체 열량 섭취를 좀 낮춰주는 게 좋겠죠. 일단 고탄수 식이는 저는 제 생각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닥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핵심이 탄수화물 섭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단백질 섭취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실질적으로 영양 섭취를 잘 한다라는 개념 자체가 어, 좀 단백질을 얼마큼 잘 챙겨 먹느냐. 예, 그러니까 기본 식사 외에 내가 얼마큼 단백질을 잘 챙겨 먹느냐. 저는 그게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단백질로만 구성된 음식이 생각보다 사회에서도 좀 구하기가 어려운데 군대에서는 좀 더 그렇겠죠. 아무래도. 예, 그렇다 보니까 뭐 반찬 같은 거는 잘 챙겨 드시고요. 좀 밥 양을 조금 줄인 상태에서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좀 마른 분이 좀 있겠고, 좀 살을 빼고 싶은 분이 있겠고, 그리고 좀 체격이 덩치가 좋아지고 싶은 분이 계실 텐데, 일반적으로 제가 만난 분들은 다 좀 후자가 많았었어요. 좀 체격이 좀 커지고 싶고. 근데 탄수화물도 질 좋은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게 중요하고, 근육 합성을 촉진시키기 위해서는 탄수화물 섭취도 중요하지만 뭐 무기질이나 비타민, 예, 그 외 여러 가지 성분들을 주기적으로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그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 프로틴 파우더예요. 요즘 프로틴 파우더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뭐 비타민이나 무기질도 기본적으로 함량이 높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인 식사를 하시면서 탄수화물 섭취는 조금 줄이고, 그리고 프로틴 파우더의 섭취를 좀 늘려주는 거. 그게 저는 좀, 어, 몸 만들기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 되지 않나, 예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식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사항은 이렇고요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실질적으로 근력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군대에서 보면 체력 단련실이 조금 좀 기구도 좀 부족하고 장비도 별로 없고 공간도 좀 협소한데, 어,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요, 부위별로 종목을 정해서 그 몇 가지의 운동만 반복을 하는 거예요. 보통 뭐 가슴 운동, 등 운동, 어깨 운동, 하체 운동, 일반적으로 내가 접할 수 있는 운동의 가지수가 보통 다섯 개, 여덟 개, 열 개 정도씩 돼요. 그래서 그거를 뭐 다 해야 된다. 그래서 뭐, 뭐 삼분할로 운동을 하고, 뭐 아니면 순환식으로 운동을 하고, 그래서 그 종목에, 그 종목을 추가해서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어, 제 생각에는 그거는 조금 비효율적인 것 같고요. 실제로 몸을 만들어주는 건 좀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가령 내가 이두근을 키우고 싶은데 장두 운동하고 단두 운동을 분리해서 한다고 해서 이게 막 이두가 커지는 게 아니고요. 그냥 기본 베이스가 되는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근성장이 높아져요. 그럼 그 상태에서 내가 발달이 더딘 부분이 있을 때 이제 조금 더 세밀한 운동을 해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뭐 이두근의 밸런스를 더 좋게 한다든지, 아니면 이두근의 길이 확장에 중점을 둔 운동을 한다든지, 아니면 이두근의 봉우리를 키우기 위한 운동을 한다든지, 그런 식으로 운동을 좀 바꿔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실질적으로 몸을 만들어주는 거는요, 어, 종목을 많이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몇 가지의 운동을 선택해서 그 운동을 지속적으로 반복했을 때 근성장이 저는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종목당 뭐 가슴 운동이 됐으면은 팔굽혀펴기가 있을 수 있겠고, 뭐 벤치프레스 다들 아시죠? 그리고 딥 정도, 예, 그런 식으로 가장 핵심이 되는 운동들을 몇 가지만 정해서 계속 순환식으로 반복하는 운동이 저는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되는 운동은 예, 풀업이죠. 예, 턱걸이는 정말 저는 최고의 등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자고 하면은 너무 한도 끝도 없으니까, 저 같은 경우에는 등 운동을 할 때 몇 가지 루틴을 정해놓고 해요. 왜냐하면 저는 키가 백팔십육인데 좀 많이 나눠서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허리 기립근 운동할 때 있고, 등 하부, 상부, 그리고 두께 운동, 너비 운동, 이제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하는데, 저는 제 운동 어떻게 하냐면요, 풀업을 할 때는 풀업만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해요. 예, 다른 거 안 해요. 다른 거 안 하고 그 운동만 하는데, 실질적으로 그렇게 운동을 몇 달 동안 지속했을 때 등이 굉장히 좋아지는 걸 저는 여러 번 경험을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어떤 뭐, 뭐 이것저것 이것저것 하는 게 아니라 기본에 충실한 운동. 등 운동하면 대표적으로 다들 아시는 게 데드리프트, 풀업, 뭐 바벨 로우 이 정도 있겠죠. 이 세 가지만 하셔도 꾸준히 하게 되면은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좋은 몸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는요, 군대라는 곳이고 좀, 좀 모든 게 좀 제약이 있잖아요. 그 범위 안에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효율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어, 드리는 거예요. 자, 군대에서 운동하는 거, 자, 군대에서 몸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내가 하고자 하는 열정을 갖고 의지만 있으면은 어, 충분히 좋은 몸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